안녕하세요, 광주 호바이크입니다. 오늘도 자전거 세척을 한 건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자전거는 영어로 에이엘티오엔 알톤입니다. 알톤 샌드스톤 엠티비 자전거가 세척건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 전방으로 문의를 한번 주시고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음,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깨끗해 보이긴 하지만 이제 이분이 이제 요청하신 사항은 음, 아파트에서 뭐가 막 그 뭐 떨어져 가지고 요런 황토색 이런 것들이 많이 묻었다고 합니다. 요것들까지 좀 청소가 되냐고 오셨었는데, 솔직히 저도 자전거를 받고 나서 최선을 다해 보겠다고 일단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척하면 요 황토물이 어떻게 될라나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그래도 맡겨 놓으셨으니까 어떻게 한번 또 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구동계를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 청소할 것들 담아 놓고, 그리고 이제 휠은 어쩔 수 없이 밖에서 이렇게 물 청소를 좀 하고 좀 말려 놨습니다. 이렇게 어지간하면 밖에서 이렇게 물 청소를 하진 않습니다. 않습니다. 음, 상태가 이제 너무 거시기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알톤 샌드스톤에서 나온 이 구동계를 또 오지 주스를 들이붓고 있습니다. 자, 청소를 다 하고 널어놨습니다. 보시면 아까 그 시뻘건 것들이 많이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요 놈을 다시 하얀색 알톤 자전거에다가 옮겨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알톤 샌드스톤 엠티비 자전거 세척 다 하고 이렇게 영상 추가로 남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백 퍼센트 다 완벽하게 다 없애지는 못했지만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고객님께도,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